시청자분들과 소통하기를 즐기는 조이올래 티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생각하기 나름의 조건 좋은 수익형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앞쪽의 나무가 보이는 곳은 도림천 생태공원으로 운동하기 좋습니다. 수익형 건물과의 거리는 일 분 정도입니다. 수익형 건물은 더블 역세권인 신림역, 신림경전철, 당곡역사가 있는 육 번 출구에서 도보 팔 분 거리, 당곡 사거리역 칠 분 거리의 더블 역세권입니다. 도림천 생태공원에서 도보 일 분 거리이며 보라매공원, 롯데백화점 각각 오 분 정도의 거리입니다. 최강의 수익형 건물은 신림동 원룸이며 관악구 수익형 건물의 꽃은 역시나 신림역 오 번, 육 번 출구 라인입니다. 다양한 상업시설, 문화시설, 편의시설, 도로시설, 교통망, 여성안심귀가, 주거지역의 안정화 등 다양한 장점이 넘치는 지역입니다. 로데오 거리를 지나서 보이는 것은 롯데백화점과 보라매 공원입니다. 신림역 오 번, 육 번 출구 라인은 많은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원룸의 집성촌입니다. 임차인의 수요가 정말 정말 풍부하죠. 보이는 건물이 전부 수익형 건물입니다. 육 미터 도로 그리고 사 미터 도로변의 코너 건물입니다. 소개해드릴 수익형 건물입니다. 대지 삼십칠 평의 건물 연면적 구십일 점 사칠 평, 단독주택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났으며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다랑으로 원룸 열여덟 개, 복층 한 개 구성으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 완전한 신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건물 신축 매매를 오늘 처음 봅니다. 수익형 건물의 매매 금액은 건축비에 겨우 치는 이십삼억으로 융자 육억 사천만 원, 개인의 신용에 따라 승계 가능합니다. 보증금은 유동적이지만 십일억 칠천만 원으로 현재 예상하고 있으며 월세 오백오십일만 원, 관리비 백칠십일만 원, 도합 칠백이십이만 원이며 실투자는 사억 팔천만 원 정도 소요됩니다. 구 퍼센트대의 짱짱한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 미터, 육 미터의 코너 건물은 일조권이 풍부해서 삼면으로 채광이 들어옵니다. 건물이 아주 뽀송한 느낌이 듭니다. 주차는 두 대가 가능하며 바깥에서 바라본 지하 일 층입니다. 내려오는 빗물은 처마로 막아 정리해주네요. 앞쪽은 비가 들이치지 않도록 처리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현관문 앞쪽에 우편물함이 있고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원목으로 복도가 멋지게 치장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각 호실의 문 역시 톤으로 고급집니다. 지하 일 층은 원룸 네 개 구성이고 현관문 참 멋진 색상의 조합입니다. 창고 역시 깔끔한 마무리와 각 층의 씨씨티비가 보입니다. 일 층 역시 지하와 똑같이 원룸 네 개입니다. 외부인 확인 가능한 비디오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원룸 네 개이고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일 층하고 다르게 어, 복도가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보일러실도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삼 층은 원룸 네 개 구성으로 똑같습니다. 넓은 복도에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사 층은 원룸 한 개, 복층 원룸 한 개 구성입니다. 바깥으로 나가보겠습니다. 테라스 공간이 있는 곳이 일 호 라인으로 옥층입니다. 세입자들이 선호하는 방이네요. 옥탑은 다락으로 원룸 한 개 구성입니다. 이제 조금씩 수익형 건물의 개념이 바뀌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전세 수요가 아주 수월해서 작은 투자, 무갭 투자 스타일이었지만 현재의 트렌드는 작은 투자로 매입하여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월세를 연금으로 만드는 수익형 건물로 점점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부자들이 전체적으로 월세를 세팅하여 투자하고 있습니다. 수익형 건물은 금리가 내려가는 시기가 되면 매매가는 반드시 다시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월세 금액이 오르기 때문입니다. 이자를 받으면 된다고 할 수도 있지만 부동산에 묻어두고 그 돈을 돌려서 다시 월세 전환하면 목돈에 적금도 넣고 그 사이 땅값, 집값도 오르고 부자의 길목이 아닐까 삽니다. 원래 처음 신축 건물 매매로 접수된 건물이 이 건물입니다. 건축비 원가에 간당간당한 매매 금액입니다. 현재 급매물로 내놓으시는 분들 대부분이 여러 채의 건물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던져버린다 라는 수준으로 매도 급매매하고 있습니다. 이런 오리지널 새 건물은 급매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나마 원가에 겨우 맞추어서 나오는 물건 이천이십오 년 신축 비수익형 건물 하나뿐입니다. 신림역 육 번 출구 라인은 타 지역보다도 토지대가 더 비쌉니다. 그만큼 메카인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준신축을 급매가로 매입해도 되지만 완전 신축을 건축비 간당거리게 매입하는 것도 참으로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요즘 현금 부자들은 급매 물건이나 안전한 신축을 원합니다. 그것도 건축비만 받는 건물로 본인이 집을 지을 시 그 금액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익히 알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월세 소득으로 나만의 연금을 세팅하고 계십니다. 완전 알짜배기죠. 물론 경매가 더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기회는 되지만 더욱더 많은 실투자에 세입자 명도까지 만만치 않습니다. 빠른 판단과 투자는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줍니다. 젊은이들의 활력이 살아있는 신림역세권, 그 중에서도 최고의 오 번, 육 번 출구라인 원룸촌 수익형 건물입니다. 언제나 시청자 여러분의 부자 만들기 바닥 다지는 조이올래 티비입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응원합니다.